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포켓몬 카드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포켓몬 카드를 자, 자, 어. 아. 꽉. 자, 이쪽에서 퓨전지에서 지금 뭐가 나왔냐면요, 울트라래요. 이것들은 아니고 펄스 못 보임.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쓰레기 놓고, 요거 약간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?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좀 까가지고 딱 세 팩, 한 팩, 두 팩, 네 팩이 남았어요. 제가 지금. 그리고 어, 안돼, 포켓몬카드 포켓몬카드다. 제가 지금 퓨전 뮤가 계속 안 나와요. 뮤가 안 나와. 아니, 아니 뮤가 안 나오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.